안녕하세요. 플루언톡입니다. 어, 오늘 두 가지 표현 가지고 왔는데요. 첫 번째는 비밀로 하다라는 뜻의 비밀로 하는 이란 뜻의 under wraps, under wraps. 그리고 두 번째는 누군가를 괴롭히다, 뭔가 귀찮게 하다라는 뜻의 pick somebody on. 이 두 가지 표현 한번 배워볼게요. 어, 첫 번째 표현 under wraps는요, 좀 주의하셔야 될 게 당분간만 비밀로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끝까지, 끝까지 침묵을 지킨다 이러한 의미는 아니고요. 당분간 어떤 시기까지는 이제 비밀로 하는, 비밀을 유지하는 이런 뜻이거든요. 첫 번째 예문 한번 가볼게요. 빌리 아일리시는 그녀의 우울증을 비밀로 했었다. 자, 이 표현 한번 해볼게요. Billie Eilish kept her depression under wraps. Billie Eilish kept her depression under wraps. 이 표현 굉장히 간단하죠. Keep her depression under wraps. 어, 우울증을 비밀로 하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빌리 아일리시 Bad Guy라는 곡을 정말 좋아하는데 누군가가 댓글을 쓴 거를 봤어요. 정말 듣기만 해도 내가 섹시해지는 것 같은 그런 음악이라고. <laughs> 정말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. 어, 그렇게 재능이 있는 어린 이제 소녀인데 어린 소녀가 우울증이 있다라는 게 참 안타깝죠. 자, 아무튼 어, 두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 볼게요. 우리는 프로젝트가 끝날 때까지 누가 승진을 할 것인지 비밀로 했다. 자, 이 표현 한번 해볼게요. We kept who'd get promoted under wraps until the end of the project. We kept who'd get promoted under wraps until the end of the project. 자, 두 번째 표현입니다. Pick somebody on. Pick somebody on은 이제 좀 이렇게 뭐 심각하게는 아닌데 좀 가볍게 뭔가 괴롭힌다거나 아니면 이제 귀찮게 하는 것, 이러한 표현을 얘기를 하는데요. 어, 예를 들어서 가끔은 누군가를 괴롭히는 게 그 사람을 좋아한다는 뜻인지 몰랐다. 자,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I didn't know that picking somebody on sometimes means liking the person. I didn't know that picking somebody on sometimes means liking that person. 근데 이게 진짜 사실인 것 같아요. 특히나 아이들한테 있어서 제가 유치원을 다닐 때 정말 정말 싫어하는 남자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그 아이가 유독 저를 못 살게 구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너무너무 그 아이가 싫었는데 뭔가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선생님이 저랑 그 아이를 짝을 지어줘서 제가 정말 유치원을 가기 싫어할 정도로 싫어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그 아이가 저를 좋아해서 그렇게 일부러 쫓아다니면서 괴롭혔던 거더라고요. 이 경우가 바로 그런 거죠. That boy picked me on because he liked me. 자, 이렇게 말을 해볼 수가 있는데 아마 이제 선생님들 눈에는 그게 보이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부러 <laughs> 막 짝도 지어주시고 일부러 이제 계속 붙여주셨는데 아우, 저는 그 애가 너무 싫더라고요. <laughs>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하네요. 자, 또 다른 예문. 이거는 이제 제 비티에스 팬인 제 친구가 저에게 알려준, <laughs> 저에게 이제 힌트를 준 이제 예문인데요. 비티에스의 환상적인 음악을 듣고 있을 때 좀 내버려둬. 자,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
Don't pick me on when I listen to B T S fantastic music. Don't pick me on when I listen to B T S fantastic music. 비티에스 팬분들이 계시다면 되게 공감을 하실 것 같은 그런 예문인데요. 자, 오늘도 두 가지 표현 한번 배워봤어요. 자, 첫 번째 표현, 어, 비밀로 하는 이란 뜻의 under wraps, under wraps. 그리고 괴롭히다, 귀찮게 하다, pick somebody on, pick somebody on. 어, 두 가지 표현 배워보셨고요. 제가 알려드린 이 예문들 말고도 자, 음, 본인 상황에 맞춰서 한번 예문을 만들어 보시는 게 아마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기억하시는데. 연습만이 살 길이니까요. 한번 이렇게 저렇게 말을 바꿔서 연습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플루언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